이경환 교수는 서울대학교 공과대학을 졸업하고 서울대학교 대학원에서 경영학 석사와 박사 학위를 취득한 대한민국 경영학계의 대표적 석학입니다. 인하대학교 경영대학원장을 역임하며 삼십 년 넘게 조직, 생산전략, 인재개발을 연구해왔습니다. 한국산업경영학회 회장, 한국경영학회 이사, 한국교육학술정보원, 선임이사 등 다양한 국가, 산업 분야에서 활동하며 혁신경영과 창의역량 분야의 권위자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현재 인하대학교 경영대학 명예교수입니다. 또한 경영지도사와 정보처리기사 일 급 자격을 보유하며 기술 기반 경영전략과 조직혁신 분야의 실무 전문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창의성과 자아실현, 혁신경영, 지속가능 경쟁우위를 주제로 삼십 년 넘게 연구해온 이경환 교수는 총 열다섯 권 이상의 전문 저서를 출간했습니다. 그의 대표적 저서로는 창의, 인성과 기업가적 능력개발 이천십칠, 창조성 개발과 자아실현 이천십오, 조직의 자아실현과 지속가능 경쟁우위 이천십사, 자아실현과 자기경영 이천십사, 상생과 혁신경영 이천십일, 행동경영과 조직혁신 이천구, 경영정보론 천구백팔십육, 국가생존전략 이천일 등이 있습니다. 또한 조직과 개인의 자아실현 역량을 진단하는 독창적 인재개발 시스템을 구축하여 네 개의 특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인재, 조직 진단 특허 사 종, 자아실현 능력 진단 방법 제십 다시 백오십사만 이천이백 호, 자아실현 전략 경영, 능력 진단 시스템 및 방법 제십 다시 백오십사만 이천이백일 호, 자아실현 리더십, 능력 진단 시스템 및 방법 제십 다시 백사십육만 사천이백팔십구 호, 조직의 자아실현 능력 진단 시스템 및 방법 제십 다시 백사십구만 천오 호 등이 있습니다. 그가 진행했던 조직 역량 진단 및 개발 컨설팅으로서는 예림임업, 조직의 완전기능 역량 진단 및 교육, 인천 부평구청 조직원의 의지 진단, 주, 보르네오, 기업가적 조직 역량 진단 및 개발 교육, 청송군 중학생의 정서지능 진단, 한국교육학술정보원 조직역량 진단과 기업가적 조직 구축, 소프트웨어 정책연구소 조직의 창의, 정서지능 진단 및 교육, 엘지전자 글로벌 마케팅센터 개인 및 조직의 창의 역량 진단 및 교육, 서한안타민 주식회사의 행동의 가치와 역량 진단, 킹덤 패밀리 창의 역량 진단, 세종창조경제혁신센터 조직혁신 역량 진단 등이 있습니다. 인성역량 개발 교육, 인천시 청소년의 기업가적 능력 함양 교육, 연수송도경영자협의회 씨이오 기업가적 리더십 개발 교육, 중앙교육연수원 교육, 창의, 인성 전문가 양성교육, 청송군 직원의 기업가적 능력 개발 교육, 인천 세원고등학교 학생의 창의능력 진단 및 교육, 한국사회적 기업진흥원, 협동조합, 맞춤형 아카데미 과정 운영, 대건고등학교 창의역량 캠프, 인천평생교육진흥원 조직역량개발 컨설턴트, 양성과정 운영 등이 있습니다.
이경환 교수가 추구하는 가치는 사람 중심의 성장입니다. 사람의 내적 생명력을 깨우고 창의성을 가치로 전환하여 지속가능 경쟁 우위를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국가와 사회의 미래는 창의적 인재가 결정한다는 신념으로 오늘도 새로운 미래를 향해 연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경환 교수가 추구하는 궁극적 가치, 사람과 조직의 내적 생명력을 깨워 지속가능한 성장을 이루는 것. 이를 더 나누면 아래와 같습니다. 일. 자아실현 창의성 인성 기반 성장. 이. 가치창출과 혁신을 통한 경쟁 우위. 삼. 상생과 조직역량의 선순환 구조. 사. 국가적 인재양성과 사회 발전. 이 네 개의 축이 이경환 교수의 모든 연구, 저서, 강의 주제를 관통합니다. 이경환 교수는 대한민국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고 인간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모든 것을 연구에 쏟아놓고 계십니다. 이 동영상은 그가 그의 업적이 모든 사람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그의 이론이 모든 사람에게 도움이 되는 근거가 되길 바랍니다.